약간 매운맛 느낌보다는 달콤한 맛이 확실히 많이 납니다.
맵소가 오늘 맵도전을 할 곳은 전체 메뉴를 다 시켜도 15,500원, 3대 천왕이라 불리는 이곳의 이름은 마포원조 김밥집? 아닙니다. 이곳은 바로 용암 떡볶이로 유명한 마포원조 떡볶이에 악마 소스로 지금 분식 세트 시작합니다. 들어와.
이거 큰일 났는데? 안 뜯어져.
여기 떡을 따로 달라고 그러셨죠?
네, 감사합니다.
이쪽으로 저쪽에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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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벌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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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요. 자, 드디어 악마 소스까지 준비가 됐습니다. 자, 왜 안 나와? 안 나오냐고? 악마 소스랑 화이트 캡사이신을 넣는데도 좀 단 느낌이에요. 약간 캡사이신을 살짝만 더 뿌릴게요.
들어왔대요.
악마 소스와 화이트 가루의 만남. 김밥은 최고.
나가려고? 잠깐만. 오케이.
맛있다. 오늘 기침 많이 한다. <coughs> 이거를 근데 배가 불러. 큰일이다. 이제 매운 건 좀 많이 사라졌는데 왜 배가 너무 부르다. 마지막인데.
매운분식 클리어.
그리고 오늘 우리의 하얀 설탕 때문에 많이 먹게 됐습니다. 우리 하얀 설탕한테 아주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. 맵소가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럼 맵소 챌린지는 수, 목, 금, 토, 일 오후 7시 업로드가 되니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여러분, 다음 주는 <clears throat> 야외에서 아주 맛있는 조합을 진행할 예정이에요. 그럼 다음 주에 뵐게요. 안녕!